뭐 이렇게 노예분이 오신다고 들어가지고
아, 아, 약간 그런 취향이세요?
돌아와.
<laughs>
드디어 시즌투 첫 편을 찍으러 간다. 너의 주인님을 만나러 간다.
내 주인은 나야.
너 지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. 신청한 사람이 두 명, 그 두 명마저도 내 지인이야. 주인님 제발 써주세요 해야 될 때라고. 장을 좀 같이 봐달라?
물을 졸라 나르는 거 아니겠지? 엘리베이터가 없어.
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
혼자 산다고?
어, 어, 어 여자.
남자 여자야? 빨리 가자.
<laughs>
아, 떨리는데? 야, 저분이다. 아, 정말로? 옆에 계신 분 아닌데?
어, 저기 오네.
야, 짐 좀 치워드려.
너가 치워. 네가 노예인데.
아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
자, 일단
이쁘신데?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 아니 내가 뭐가 되냐?
아, 승호가 안 이쁘다 그랬거든요. 쓰레기네. 뭐가 되긴, 너 쓰레기라니까. 넌 쓰레기야.
분리수거 안 되는데.
아, 그럼 음식물 쓰레기.
일단 장을 좀 보러 가야 되는데요.
장은 여기 지에스 이십오에서 보면 돼요.
지금 삼십 분 거리인데.
예?
데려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
데리러 왔다고요?
<laughs> 응? 왜?
<laughs> 미미, 죄송합니다. 미미 씨. 오늘의 미미를 모셨습니다. 앙시르다라고 하세요 혹시?
아, 저도요?
하나, 둘, 셋. 앙시르다? <laughs> 어때요? 자기가 밀착 취재!
죽일 것 같아요.
<laughs> 그 장보기는 요즘 혹시 핸드폰 있으시죠?
네.
핸드폰에 그 쿠팡이라는 게 있는데 시키면 바로 와요. 내일 와요.
근데 저희 집이 오 층인데
예. 예, 그분들이 그거 돈 받고 그거 일 하시는 거거든요.
저 약간 비인간적인 것 같아서
예?
그분이 십 조회수 정도는 차지하네.
아, 이, 이분이? 맙소사.
저래야 돼.
이렇게 또, 또 대단하신 분을 만나다니.
올바른 눈높이다.
오늘 그러면 저한테 이제 시키실 일이 뭐가 있으시죠?
힘쓰는 일들이 좀.
어, 어, 제 힘센 일이요?
네.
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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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뭐 이렇게 노예분이 오신다고 들어가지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.
아, 아, 약간 그런 취향이세요? 아, 그런 건 아니고.
돌아와.
아, 근데 나 지금 왜 안 싫지?
그럼 한번 시작해 봅시다.
네. 자, 시, 시르다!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. 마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예, 예. 왜 글로 가시죠? 잠깐만요. 정수기 없으세요? 이거 하나면 되지 않아요? 진짜 정수기 시키세요. 저도 자취가 거의 지금 한 팔 년 다 돼가요. 근데 물이 훨씬 나아요. 이거 안 해도 돼요. 뭐라고요? 지금 쓰고 있잖아. 쓰고 지금 지금 쓰고 있잖아요. <laughs> 힘 쓰니까 이게 들리는 거예요. 오 층이라고요? 우리 집 일 층보다 층계가 훨씬 높은데?
너, 너 노예의 자세가 안 돼 있어. 킨 사람이 미안해지잖아. 그래서 지금 봐, 이게 지금 괜히 어? 지켜주신 분이 어?
그럼 내가 행복해야 되니 여기서?
이렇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지금은.
토요일에 지금 뭐 하는 거지?
<laughs> 아, 카메라 드느라 힘들다.
뭐?
아, 고생했어요. 어떡해.
집이 근데 너무 깨끗해서.
집안일은 사실 남이 하는 것보다 제가 하는 게 편한데요.
음, 너무 깨끗한데? 진짜 먼지 하나 없어요.
어, 먼지는 좀 있을 텐데.
<laughs> 네, 깜짝 놀랐어.
<laughs> 네.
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위에 올라가더라고 먼지가.
아, 거기는 청소하지 않아서 제 눈높이가 안 닿는 것은 청소 안 해요.
어. 아, 아 그렇구나.
아, 근데 약간 힘이 좀 필요한 게 있어요.
여기까지 끊죠. 그만 가주세요.
촬영에 못 나와.
일로 와. 노예 일로 와.
어어어어어.
그 샤워기 호스 있잖아요.
샤워기.
헤드.
예. 네.
그거를 제가 삼 년째 못 갈고 있어요.
그거 평생 쓰는 거예요. 저는 평생 썼는데요.
응, 근데 갈고 싶다고.
저도
음.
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근데?
몰라?
샤워기 교체 시에는 헤드뿐만이 아니고 위생상 호스까지 교체를 해야 된대. 이게 너무 오래돼서 물때 때문에 녹슬어서 하나가 된 거야.
응.
어, 꿀팁. 저희 시르다를 보시면요, 이런 것도 알려드립니다. 얼마나 좋아요. 아, 손 아파.
그냥 쓸게요.
가서 물어봐.
그냥 그 헤드 가져가실래요? 기념품으로?
이걸요? 전화기도 아니고 이걸 갖고 간다고요?
대형 에어팟.
어머나, 너무 좋아. 내 감성.
먼지도 한번 청소하자, 지훈아, 바닥에.
아, 제발 조용해. 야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왜?
<laughs> 지금 이렇게 잡긴 했는데 이걸 놓으면 내려가고 얘를 놓으면 내려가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된 것 같아. 나봐.
오, 만족.
됐어요?
아까보다 한 일 센티미터 올라간 것 같아요.
그거밖에 안 올라갔다고요?
<laughs> 아니, 너무
아, 이런 것도 그냥 그냥 보고 못 넘어가는데. 한번 탈까요? 어? 똑같은데 아까랑? 아까랑 똑같아. 야, 다시 하자. 아, 이렇게 용납할 수 없어. 고객 만족도 일 위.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어디든 갑니다. 괜찮죠?
대박.
아까랑 차원이 다르죠?
수평이야, 완전.
고객 만족도 일 위. 시르다와 함께 하세요.
아유, 원래 노래 잘한다.
<laughs> 앙 시르다? 예?
오늘 서비스 어땠습니까?
아유, 오늘 너무 고생해주셔서 시르다 노예 많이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네요, 다른 분들.
근데 오늘은 솔직히 얘기하면 음료도 주시고 또 신청하신 분이 또 이렇게 외모도 출중하시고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십이?
십이가 제일 높은 거야.
아 <laughs> 그럼 일? 어?
너 그러면은 다음번에 촬영할 때 막 남자 나오면은 갑자기 등급 막 올라가고 그럴 거냐?
응.
어, 오늘은 남자분이 있어서 일단 오 등급부터 시작할게요 이렇게?
액체 마실 때 제발 드립 좀 날리지 마.
드립을 칠 때 액체를 마시지 마.
아 그래.
클로징.
앙시르다 한번 하실래요 또? <laughs> 네, 알겠죠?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앙시르다. 자, 시작. 앙시르다. <laughs> 저희 사장님, 이만 원 이상부터 혹시 배달 되나요? 아까 이거 삼만 원이에요? 그 배달 되는 거였네요. 그렇죠?
가자.